이천이십이 평택국제평화안보포럼이 몬드리안 서울 이태원에서 진행됩니다. 평택시가 주최 주관하는 이번 포럼은 십칠일부터 십팔일까지 열립니다. 평화와 번영을 위한 연대란 슬로건으로 개최되는 이번 포럼은 기조 및 특별 연설과 두 개의 세션으로 진행됩니다. 제일 세션은 한반도 주변 정세와 경제·기술 동맹의 향후 전망, 제이 세션은 동북아 국제 정세 변화에 따른 주한미군과 평택시의 역할로 진행됩니다. 평택시는 이번 포럼을 통해 한반도 평화 안보의 핵심 축으로서의 역할과 새로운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청해 이번 포럼을 마련했습니다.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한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세계적 경기 침체로 인한 각국의 자국 우선주의, 경제 체제의 변화 등 어느 것 하나 우리 주변의 현실이 녹록치 않은 것이 저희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이 평택 국제안보 평화안보 포럼은 세계적 위기 속에서 작지만 우리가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 방향을 제시하고 모색해 볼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될 것입니다.
정장선 시장은 이번 포럼을 통해 평택시와 주한미군이 한반도를 둘러싼 군사 경제적 위기를 극복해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역할을 모색하고 이를 시정에 적극 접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
우리는 지금 크고 작은 길을 새롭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따뜻한 도시, 함께하는 공동체. 꿈꾸는 도시, 더 나은 미래. 상상력의 도시, 무한한 가능성. 편안한 도시, 모두의 안전. 즐거운 도시, 소소한 행복. 더불어 사는 풍요로운 안성. 안성 올투게더.